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어, 아침에 구름에 해가 가려가지고 선선하니 좋네요. 음, 오늘 저희 이제 화순으로 지금 산행을 가려고 어, 산 입구에 지금 있어요. 근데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많이 범람했었는데 물이 잘 빠져나갔네요. 어, 오늘 탈 산지인데요. 앞에 송전탑도 있고 저희 사모님께서 송전탑 주변에 예, 둘러보면 난초가 있을 거라고 해서 송전탑이 보이길래 이쪽으로 오늘 택했어요. 예. 이쪽 산지가 약간 보시면 예, 가팔라요. 화순 산지가 다. 예, 한번 올라가면서 어, 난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입구에서 봤을 때는 어, 좀 칙칙한 느낌이 드는데 안에 들어가면 어, 훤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뱀이 무섭더라고요. 예, 그럼 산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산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약간 경사진 거 말고는 어, 산행을 할 만한 산지인 것 같은데 난초가 그렇게 많이 보이질 않네요. 입구에서 난초들은 보이네요. 음, 아주 어린 촉들도 있고요. 올라가면서 또 동자묘나 어, 무늬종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올라가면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난초가 그다지 많이 보이지 않아 가지고 계곡을 찾아왔어요. 지금 계곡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난 비에 토사에 쓸려 가지고 완전히 속살을 다 드러내 가지고 있네요. 그런데도 꿋꿋하게 버티고 있어요. 음, 뿌리 깊게 잘 자리 잡고 있었나 봐요. 신화도 올라와 있는데, 어, 이런 데 생강근이나 동자묘가 있었으면 아마도 다 쓸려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이 계곡 주변으로 해가지고 좌우로 한번 탐색하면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기특하게도 음, 잘 버텼네요. 엄청나게 큰 힘으로 이렇게 쓸려갔을 법한데 자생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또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송전탑 주변이 조금 평평할 줄 알고 저는 또 올라오면 난초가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아, 완전 정글입니다. 정글. 예전에 여기를 한번 제초를 해서 일반 잡풀들이 먼저 올라온 것 같아요. 음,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야 여기도 조금 안에 그늘이 좀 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쉬려고 했는데 마땅히 쉴 곳이 없어서 어, 계곡 쪽으로 다시 한번 좀 이동을 해볼까 해요. 어, 내려가면서 어, 또 쉴만한 곳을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계곡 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안에 산지가 훤해서 여기서 좀 잠깐 쉬어가려고 해요. 근데 민출이겠지요. 이게 아래쪽이 상처가, 상처는 없는데 여기 검정색 반점이 있고요. 근데 다른 잎들은 끼가 없어요. 근데 이, 이 친구도 약간 끝이 소멸처럼, 그런데 떡잎을 보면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낙엽에 묻혀서 이랬을까요? 바람에 이랬을까요? 음, 확신이 서지 않는 난초라 어, 그냥 두고 좀 쉬었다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음, 풀들을 헤치고 나와서 민출이지만 이렇게 인사를 해줘서 반갑네요. 바람 좀 쐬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가 가려가지고 햇빛이 들어오진 않는데 습도가 높아서 그런가요? 땀으로 목욕을 하네요. 엄청 후덥지근합니다. 목걸이 선풍기 없으면 산행 못할 것 같아요. 잠깐 편하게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조금 쉬고 있는데요. 이제 완전한 여름인 것 같아요. 벌써 매미 소리가 이제 울음이 들리기 시작하네요. 어제 보성 산지에서는 못 들었었는데, 근데 이놈이 제 피를 빨아먹겠다고 이렇게, 와, 다 크기도 하네요. 이게 소참 찐득인가요? 이 친구는 조심해야 돼요. 바이러스를 옮기는 주범이래요. 항상 산행하실 때 바람막이 옷이랑 덥더라도 꼭 챙겨 입으셔야겠어요. 너무너무 덥네요. 지금 한 산에 한 중턱쯤 온 것 같아요. 저기 이제 햇살이 보이는 게 조금 더 올라가면 정상부일 것 같아요. 땀 좀 식혔다가 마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산 정상에 와가지고 어, 수령이 꽤 된 나무를 등지고 조금 쉬고 있어요. 한동안 화순 산지를 안 왔더니 이 친구들이 삐졌는지 종자목들이 인사를 안 해주네요. 음, 오늘처럼 좀 가파른 산지는 하단부나 상단부에가 주로 이제 난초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바람을 타고 가파르니까 올라와서 이렇게 정상부에 난초들이 자리 잡나 봐요. 보니까 대주들이 몇 개 조금 보여요. 어. 주변 한번 쭉 탐사해 보고 어, 없으면 이제 하산하는 걸로 할게요. 어, 마저 한번 둘러보고 마무리 인사는 이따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상부로 지금 계속 이동해서 오고 있는데 난초는 거의 안 보이고, 예, 우거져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리고 내일 어, 공 사장님하고 같이 경상도 쪽으로 어, 산행을 함께 하기로 했어요. 공 사장님의 그 오랜 지인분께서 어, 본인이 알고 있는 좋은 산지 한번 소개해 주겠다라고 해서 저도 내심 기대를 많이 갖고 있어요. 어, 내일 어, 경상도 산지에서 또 좋은 영상 하나 올릴 수 있기를 또 희망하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 토요일 가족분들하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